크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2에서 정의부장으로 다시 돌아온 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저희 진짜 홍보 지금 목숨 걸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후원해 주셔야 돼요. 진짜. 네. 큰 박수와 환호로 감독님과 배우분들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베테랑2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이렇게 첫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9년 만에 왔는데 좀 이 전작보다 좀 어른스러워진 모습을 어떻게 만들어 볼까 고민해서 정성 들여서 만들었는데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활기를 잃지 않는 우리의 서도철 황정민 배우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테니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정민 배우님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첫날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베테랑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얼굴 뵙고 인사드리니까 정말 좋네요. 명절 잘 보내시고요. 네, 그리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해인입니다. 예, 개봉 첫날부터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2천만, 2천만 갑시다. 2천만.
예, 2천만 가자. 어머. 아이고, 감사합니다. 운전하신 분들은요, 안전벨트 꼭 매시고요. 집에 가실 때 계단 조심하시고, 추석 연휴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영화를 바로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봉윤주, 베테랑 장윤주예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오늘 개봉했어요. 오늘 개봉했는데 이렇게 첫 관객분들은 너무 소중한 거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정말 입소문이 너무 중요한 거 아시죠?
예.
네. 저기 2천만 원 너무 좀 오버스러운 것 같긴 해요. 너무 많아, 수가. <laughs> 그럼에도 대박나길 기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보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여기 계신 분들에게 비 오는 날 엄청 많이 맞았습니다. 그죠? 봤죠? 네, 여러분들은 비 맞지 말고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형사 역할의 김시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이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베테랑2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다가오는 또 추석 연휴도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왕형사 역할을 맡은 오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덥하고 덥고 습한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네, 감사합니다. 저희 남은 일정 화이팅 하라고 저희 베테랑 2팀에게 화이팅 한번 해주고 싶은데 같이 해줄 수 있겠습니까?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제가 베테랑2 팀 하면
화이팅!
이해 잘 안 되셨죠? 제가 방금 얘기한 거. 자, 베테랑2 팀 맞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부탁드릴게요. 베테랑2 팀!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지금 식구들 토탈 애들이 한 10명 정도 됩니다. 애기들이요. 여러분들의 손끝에 아이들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저희 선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세요? 경찰이세요? 경찰이세요?
감사합니다. 팬입니다. 와, 혜인이한테 받았어요. 오.
앉아 계세요. 아니, 이 조작 이거 연결돼 있는. 여기 한 번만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혜인이한테 받았어요. 오.
여기 한 번만.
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독님을 메신저로 쓰나?
와.